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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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르바나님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렇기는 한데, 사실 좀, 도대체 뗏목은, 그 부처님 말씀하신 뗏목은 어디에서 어디로 건너가는 겁니까? 어디에서 어디로 건너갔을 때의 뗏목입니까? 부처님의 말씀은. 니르바나님, 어떻습니까? 부처님 말씀은 전부 뗏목이라고 그러셨는데, 그 뗏목은 어디에서 어디로 건너는데 필요한 뗏목입니까? 그리고 도대체 버린다는 것은 언제 버리는 겁니까? 예, 니르바나님. 부처님의 말씀은요, 자, 그 뗏목은 이런 겁니다. 이 순간에 어떤 소리가 들린다. 들리는 이 순간에 바로 욕심과 화가 되는 것이, 욕심이 일어나고 화가 일어나는 이것이 바로 차안입니다. 즉, 바로 이 속세입니다. 그리고 욕심과 화가 일어나지 않는 어떤 평온이라고 하는 상태, 그냥 소리가 소리로서 경험되는 상태, 이게 피안입니다. 자, 그러니까 보세요. 부처님 말씀은 바로 이 욕심과 화라고 하는, 욕심과 화가 일어나지 않고 평온이라고 하는 상태가 되도록 하는 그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시간의 문제가 아니에요. 가령 내가 깨닫기 전에는 이런 말씀을 가지고 붙잡고 하다가 깨달은 후에 버린다, 이런 것이 아니에요. 항상 우리의 깨달음도요, 어디에 있습니까? 요 순간 들리는 이 찰나에 있고 보이는 이 찰나에 일어납니다. 우리는 10년 닦아서 일어난다 이런 게 아니에요. 항상 깨달음이 일어나는 순간은 이 들리는 이 찰나에 일어나고 보이는 이 찰나에 일어나고 냄새 맡아지는 이 찰나에 일어나고, 음식이 혀에 닿는 이 찰나에 일어나고 몸에 어떤 촉감이 일어나는 이 찰나에 일어나고 어떤 생각이나 의도가 알아지는 이 앎이라고 하는 이 찰나에 일어납니다. 자, 그러니까 부처님의 말씀은 이 찰나에 들리는 이 찰나, 보이는 이 찰나, 냄새 맡아지는 이 찰나, 맛보이지는 이 찰나, 느껴지는 이 찰나, 알아지는 이 찰나에 욕심과 화, 중생들은 전부 다 어떻습니까? 전부 다 욕심 아니면 화가 되는데, 보세요. 부처님의 말씀은 온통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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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그거라고 그러셨죠? 그러니까 바로 소리가 들고 보일 때, 뭔가 보일 때마다 욕심과 화가 되는 게 중생인데, 바로 부처님 말씀은 도라고 하는 것으로서 욕심과 화가 되지 않고 평온이 되는 이 이치를 말씀하셨고, 바로 그 말씀은 욕심과 화가 되지 않고 평온이 되는 요 때의 그 뗏목인 겁니다. 그래서 욕심과 화가 되는 것이 속세, 즉 차안이고, 바로 평온이라고 하는 대자유라고 하는 괴로움이 없는 그런 경험 상태인 평온이라고 하는 이것이 피안입니다. 그래서 바로 이 차안과 이 피안의 문제, 차안이 되지 않고 피안이 되도록 하는 이 가르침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. 그러니까 뗏목이란 항상 이 찰나찰나의 문제지, 가령 깨닫기 전에 10년간 가지고 있어야 될 이런 문제가 아니, 깨달음이라는 것도 아까 제일 처음에 단계가 아니라고 그랬지만은, 아니라고 이미 이야기한 바가 있지만은, 어디에 있습니까? 들리는 이 찰나에 온전한 도라는 상태이면은 바로 깨달음이 날 수가 있고, 보이는 이 찰나에 온전한 도라는 상태이면 바로 깨달음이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단계 이런 것도 없고, 바로 뗏목이란 이 찰나의 부처님 말씀의 어떤 이 효과라고 그럴까, 또는 방법이라고 그럴까, 그런 문제지, 가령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눈에 보이는 뗏목과 같은 그런 것이 아닌 겁니다.